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거, 네, 저번 영상 이제 가이무를 보셨으면 알다시피 오늘 예고한 듯이 게네시스 드라이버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네, 게네시스 드라이버. 참고로 말하자면 게네시스 드라이버는 이십 주고 산 게 아니라 이십 주고 전에 산 거여서, 주기 전에 제가 이제 이십만 원 주고 사기 전에 이제 산 거여서, 아무튼 네, 게네시스 드라이버, 아니 게네시스 드라이버래. 이제 우리 멜론 에너지 록시드, 그리고 게네시스 드라이버 본체. 아, 참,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번 생방송, 이제 전 생방송 때 제가 이제 일반 이제 시관으로 돼 있는 식, 시관이라고 하죠. 이제 시관이 뭐냐면 식품 완구라고 하는데, 이제 식품 완구가 뭐냐, 이제 완구는 들어있는데 거기 안에 이제 사탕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과자라던가 그게 들어, 껌 종류 아닌 과자, 사탕 이렇게 이 세 가지가 들어있는 게 식품 완구예요. 아무튼 제가 시관 종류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피치 에너지, 레몬 에너지, 아니 레몬이래, 체리 에너지, 멜론 에너지. 네, 이 멜론 에너지는 디엑스로도 있고 시관으로도 있어요. 근데 이 멜론 에너지는 안 할 거라는 거. 제가 지금 갖고 있지 않은 록시드가 레몬 에너지, 드래곤 후르츠 에너지 이렇게인데, 아, 음, 레몬 에너지를 어떻게든 빨리 구해야 되는데 구할 방법이 없네요. 그리고 드래곤 후르츠 에너지도 꽤 너무 귀해서 구할 수도 없는 것들이라 하, 머리가 아파요. 네, 일단은 바로 switch on, 게네시스 드라이버, 그리고 switch on. 이렇게 소리 나고, 얘들은 어차피 시관이어서 좀 이따 알아보는 걸로. 아참, 제가 이것도 있어요. 이거 원래 없었는데 시드 록시드라고, 이제 작중 가이무 작중상 보면은 우리 체리 아저씨가 사용하시는 록시드인데, 이제 이건 좀 이따 알아볼 거라는 거. 바로 우리 멜론 에너지의 음성 한번 들어볼게요. 이러고 이제 시관 멜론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버튼을 누르면 아무 소리도 안 나요. 근데 대신 여기 소리가 나면 이런 소, 똑같이 소리가 나는데 차이점이 뭐냐, 소리가 엄청 작고 엘이디가 안 나요. 그리고 이제 여기 누르면 에너지 스탠바이, 에너지 shut up, 신 데모 스타트, Connecting. 이 connecting이 뭐냐면은 이제 이 작중 게네시스 드라이버 작중 작동 불가 상태를 만들 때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connecting 이러면서 이제 킬 스위치를 누르는데 그때 나오는 스위치입니다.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아무튼 바로 변신해 볼게요.
손잡이를 이용해서 변신해볼게요. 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바로 이제 우리 장게츠 신이죠. 네, 카스토라 장게츠가 이제 이 메론 에너지랑 이 멜론 에너 메론 에너지랑 그리고 이 게네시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신 장게츠 신으로 변신합니다. 네, 이제 지금 상태가 장게츠 신으로 변신한 거고, 이제 필살기 써볼게요. 멜론 에너지 스카트, 멜론 에너지 스파킹 이러면서 이제 공격음이 나오는데, 제가 그 뭐였지? 레몬 에너지 디엑스로 구하려면은 그 세, 그 뭐지? 무슨 화살을 구해야 되잖아요. 제가 그 화살이 없어요. 근데 이제 홍류 록시, 석류지, 석류 록시드랑 포함되어 있는 저기 세이저 에로운인데, 세이저 에로우가 꺼내기가 너무 좀 애매해서, 예, 오늘은 안 할 거라는 거. 일단은 네, 다 봤습니다. 얘 이거 삼 단 기술 없어요. 자, 그리고 우리 시간, 시간 멜론 록시드. 이거 하도 소리가 작아서 그냥 해보나 안 해보나 똑같은데. 자, 이렇게 멜론 에너지로 변신해봤습니다. 또 장게츠 신인데 이 시간 같은 경우에는 똑같죠. 믹스여서 짐바 레몬이 나, 아니 짐바 멜론이 나온다. 네, 이렇게 짐바 멜론이 나왔고, 이제 우리 가이무의 여성 라이더인 피치 에너지 볼까요? 근데 얘 여성, 여성 라이더 이름이 뭐였지? 잠시만요. 잠깐 찾아볼게요. 어... 에, 찾아보는 건 다음에 하고, 예, 찾아보면 힘, 힘들어가지고, 예, 찾을 수 없네. 아무튼 이제 피치 에너지 이용해 볼게요.
이 피치 에너지 같은 경우엔 우리 메론 에너지랑 좀 사, 차이가 나는 게 소리부터 차이가 나요. 좀 얘가 크죠? 바로 변신해 볼게요. 네, 이렇게 피치 에너지로 변신해봤습니다. 얘 정식 이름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필살기 써볼게요. 어차피 똑같은 건 얘도 믹스라는 소리가 나오고 소리가 똑같이 뭐 크라슈, 카슈 이런 이러는데, 예. 아참, 굉장히 뭐 하나 알려드릴까요? 아, 이건 좀 이따 보여드려야겠다. 아무튼 이제 다음 해야 할 건 우리 체리 아저씨. 우리 체리 아저씨죠? 네, 이렇게 이제 얘도 사실상 이름 뭔지 몰라요. 아무튼 필살기 써볼게요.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제 한번 시드 록시드를 봐볼게요.
さぞや楽しいことになるだろうさ。おいおい、よしよし、やれやれ。大人には大人の都合ってもんがある。とっておきの秘密兵器があるんだぜ。
아주 특별한 비밀 병기가 있어 이러면서 말을 하는데,
さぞや楽しいことになるだろうさ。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connecting이 가능하죠? 이거였냐? 이게 이제 connecting이 뭐냐면은 이제 세이저 에로나 이제 화살에 이거 가이무 무기들에 꽂아가지고 이제 사용하면 connecting이라면서 상대방에 있는 이제 전에 영상에 봤던 수박 암즈라거나 아니면 비클형 록시드들이 있어요. 그 비클형 록시드를 마음대로 사용할 때 쓰는 기술입니다. 네, 이렇게 받고, 자, 굉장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누르고 하잖아요?
예, 소다 이러는데 이제 여기 첫 번째 누르고 하면은 레몬 해킹이 가능해요. 피치, 멜론, 체리, 이제 이게 드래곤 후르츠 이러는데 이제 이거 세 개를 다, 세 개를 다 누르면 어떻게 되냐? 이제 쉽게 설명해서 앙크로 보여드릴게요. 아 참, 이건 아직 리뷰 안 했는데 다음에 이제 할 거라서. 아무튼 예, 우리 앙크. 네, 안 보신 서-, 아니 뭐 제대로 안 들릴 수도 있겠는데 다시 보여드릴게요. 리키토라는 소리가 납니다. 네, 이게 리키토 같은 건 이제 에너지 록시드 말고 일반 록시드 사용할 때, 일반 록시드 사용할 때 하는 소리입니다. 아무튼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리뷰 때는 우리 가면라이더 가이무에 나오는 이제 바론을 리, 바론을 리뷰할 것 같은데 우리 바론 선, 우리 바론 배우분 참 말이 많죠. <laughs> 아무튼 네, 다음 리뷰 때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차오. 다음에 뵙, 다음에 뵙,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